자, 로스트아크 이 차 CBT 평범한 문제가 발생했어요.
도망쳐야 해.
그리고 평범하지 않게 대처가 됐고 시간이 좀 걸렸어요.
큰일이야. 마을 주변이.
하지만 뭐 게임은 다시 실행이 됐으니까
큰일이야, 큰일!
진행을 해보죠. 현재 육 레벨까지 키워져 있고 십 레벨에 <clears throat>
여왕님의 명으로 루미나를?
네, 십 레벨에 전직하죠. 서머너로 전직을 할 거고요. 일단 캐릭터 이속 빨라진 것 같은데? 어, 캐릭터 이속이 빨라진 것 같아요. 기분 탓인가?
드디어 루이엔이 약초액을 보내주었구나.
아, 이게 기분 탓이 큰 것 같기도 하고. 뭐야. 와, 사람 사람 너무 많아. 야, 사람 너무 많아. 채널, 채널, 채널. 채널을 못 바꾸네? 야, 이게 뭐야. 와, 이, 이 퀘스트 헬이다. 정식 오픈 때 <laughs> 이 퀘스트 이 상태면은 엄청 힘들 것 같아요. 아싸, 깼다.
아, 우리 마을이.
이난나님의 명으로 물의 루미나를 찾아오셨다고요?
이 게임이 좀 뭔가 문제가 생겨서 슬플 것 같을 때는 확대하면 좀 기분이 풀립니다. 자, 빨리빨리 키울게요. 지금 좀 느려서.
음, 독에 당해서 움직일 수가 없으니 구해달라. 아, 뭐 그런 내용입니다. 와, 이거 뭐지? 아, 딴 데 가자, 딴 데. 저 공격을 안 맞는 것 같은 거 기분 탓이죠? 에, 기분 탓일 거예요. 설마 렉 때문에 공격을 안 맞는 거겠어? 기분 탓이겠지. 기분 탓이 아닌 것 같죠? 렉이 좀 있네요. 괜찮습니다. 의지의 한국인이기 때문에 이런 사소한 문제는 웃어 넘길 수 있어요.
엉망진창이군. 도디 녀석들은
아, 근데 배경은 진짜 이쁘다. 배경은 이뻐. 럭스? 이거 럭스 그거 그 스킬 아닙니까? 방금 럭스 럭스 이 스킬. 개판이다, 개판이야. 아, 이런 건 진짜 이뻐. 잘 만들었어, 그래픽은.
이제야 살겠다.
자, 부상당해서 못 움직인다는 애 구해줬고요.
고맙네. 이제야 살겠다.
아이, 독생.
이제야 살겠다. 고맙네.
이게 엔피씨랑 대화하고 있을 때 맞으면은 대화가 끊기거든요.
이제야 살겠다. 고맙네. 자네 덕분에 목숨을 구했어.
자, 부지런히 뛰어야겠네요. 멀리 있다. 야, 뭐야.
당신이 오렐다님께서 찾던 분이군요. 리토를 만나셨나요?
오, 야, view 보여주네요. 지나올 때. 아, 이뻐. 배경 분위기는 진짜 눈이 즐거워지는 게임인 건 맞아.
기다리고 있었어요.
텍스트 빼고.
이제 봉쇄된 입구를 열겠습니다.
어, 이제 이동 바로바로 되네요.
마력이 흔들리면 분명 악마들이 눈치챌 거예요.
자, 이거는 이거 키는 동안 버티면 되는 거죠.
그동안 저를 지켜주세요.
이런 퀘스트 어디서 한번 봤었는데. 럭스 이스킷 레벨업. 뭐지? 아, 이거 조, 조작감이 타격감을 좀 원하신 분은 분들은 격투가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법사 타격감이 썩 좋진 않네요.
이런, 마력이 부족해요. 저와 함께 제단의 마력을 불어넣어 주세요.
커여워. 어, 뭐야, 뭐야. 야, 갑자기 이렇게 때리는 게 어딨어.
어, 큰 놈들 온다. 어, 적응 안 돼. 어, 적응 안 돼. 이건, 이게,
누구도 몽환군단의 힘을 막을 수는 없다.
아니야, 그건 일단 내가 막을 거고, 임마. 막을 수 없는 건 이 엄청난 조작감이라고.
아, 다행히 성공했군요. 물의 루미나는 당신을 받아들인 모양이에요.
아, 이게 단언컨대 격투가보다 조작감 구려요. 격투가 마냥 이 딱 붙어서 찰지게 때리는 느낌이 안 들어. 타격감도 구리고, <clears throat> 아니야, 구리진 않아?
제단으로 들어가기 위해서는 이제 땅의 루미나만이 남았군요.
아니야, 아닐 거야. 전직하면 나아지겠죠? 음, 아직 쪼렙이니까. 이제 팔 레벨인데 게임을 평가하기엔 일단 이거는 확실해요. 격투가가 패는 맛이 있어요. 법사는 패는 맛이 좀 떨어져요.
숲의 정령들이
무사히 도착하셨군요. 이 앞이 밤그늘 숲입니다.
하, 네, 아무리 구려도 네, 직접 하면 재밌거든요. 사실 재미가 없진 않아요, 지금.
대시기가 바-, 마법사는 좀 기네요. 십 초. 격투가는 좀 더 짧았던 것 같은데 기네. 야, 얘네 뛰어다니는 거 봐. 몹 리젠이 좀 느리죠? 예, 좀 느린 것 같아요. 이 스킬이 진짜 좋습니다. E. 에이비씨디 할 때 그 E. 이 스킬. 범위가 전방으로 상당히 넓기 때문에 몹 치기는 게 좋아요. 한 입만이 가능하죠? 한 입만. 한 입, 한 입만 스킬. 어우, D 스킬도 거리가 장난 아니네. 은둔자의 집.
넌 뭐야? 누가 함부로 들어오라고 했어?
어, 템 주네요. 템 껴줘야 빨리빨리 잡겠죠? 음. 자, 요리 만들기. 어, 텍스트. 아씨. <laughs> 방금 텍스트 진짜, 와, 메모장 보는 줄. 템 외형 변경돼요. 보시면 아까 초록색 입고 있었는데 지금 빨간색이죠? 와, 그, 그것도 변경되네요. 네, 그거, 그것도 뭔지 아시죠? 네, 옷, 옷 따라서 그것도 변경되네요. 네, 그거, 네. 캐릭터는 잘 뽑혔다. 음.
좋아, 이 역겨운 냄새 완벽하게 성공했군.
그것. 이번에 영화 그거 개봉하지 않나요? 그것? 그거랑은 좀 다른데 여하튼 그것입니다. 그래도. 아니야 아니야. 어우, 뭐 하는 거야? 방송해야지? 자식. 달달한 거. 달달한 게 좋지. 달달하다.
아, 잘못했어요. 아, 악마가 아니잖아.
와, 저 앞에 가시는 분 소라카네요. 누가 봐도 바드 할 것 같은 닉네임이다. 이게 약간 렉이 있긴 해요. 예, 렉이 있긴 합니다.
뭐 이렇게 늦었어?
자, 새로운 맵으로 접어드네요. 퀘스트가 많지 않아요. 그냥 하나씩 하나씩 하면서 따라가는 느낌이라 초반 스토리는 확실히, 예, 서브퀘 없이 가는 거 좋네요. 어우, 몹 방금 타 죽는 거 봐, 보셨나요? 이런 연출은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불속성에 죽으니까 타 죽는 거. 자, 깼죠?
좋아, 잘했다. 이제 고대의 화원으로 들어가면 되겠.
자, 고대의 화원 녹화 한번 끊고 들어가 봅시다.